주전전야 좋은 시절 왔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엘앤에프 우리가 굉장히 힘들었죠. 하지만 다시 한번 수직 상승하는 이런 어떤 모습. 이 맛에 주식하지 보면 와, 그동안 진짜 헐벗고 굶주렸던 그런 어떤 시간들, 우리가 모닥불 피워놓고 손을 호흡으면서 아 힘들었다 했는데 우리 견뎌내자 했는데 이렇게 견뎌내는 이런 부분 굉장히 좋죠. 보면 엘앤에프 이제 다 이겨내고 엄청나게 앞으로 치고 나가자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전기차 배터리에 들어가는 2차전지 양극재 기업 에코프로비엠이 이런 부분 코스닥의 대장 왕자의 자리를 굳히고 있는 이런 부분 되겠죠. 그래서 증권가에서 5천억 원의 유상증자가 호재로 작용해서 에코프로비엠의 주가에 불을 비친 이런 점. 그래서 일반적으로 유상증자는 지분 희석 우려로 주가의 악재로 작용했지만 에코프로비엠의 경우 이렇게 해서 해외 진출에 대한 부분, 투자자의 호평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강력한 모습에 대한 부분이 또 세게 나와준 포스코케미칼, 엘앤에프 이런 부분 겁나게 잘 나와. 이런 엘앤에프 같은 거 보면 그 형들아 앞으로 보면 뭐 전기차의 세상, 메타버스, 변이 코로나는 뭐 볼 필요 없고, 이거 머스크 형은 천재죠. 보면 연준도 좀 볼 필요 없는데, 이 로봇 형들아, 로봇에서 이렇게 우리가 그 전기차를 만드는 건 아니지만 전기차의 어떤 배터리의 핵심 부분, 핵심 에너지를 제공하는 그런 것처럼 로봇의 세상이 나오면 이렇게 파생되는 어떤 기업의 어떤 꿀을 빨 수 있는 기업에 대한 부분을 공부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 그래서 내년에 휴머노이드 로봇을 생산하는 이런 부분 엄청난 부분이죠, 보면. 그래서 머스크 CEO가 기가팩토리 텍사스의 개장식에서 내년에 옵티머스 버전 1위의 어떤 생산을 시도하는 이런 부분 엄청나게 잘 나갈 수 있는 부분에 대한 부분 또 나와줄 수 있겠죠. 예, 그렇게 해서 뭐 다시 한번 일어나는 그런 어떤 모습. 그래서 야, 보면 형들아, 로봇 세상이 정말 올 것만 같아 보면. 로봇 세상. 그렇게 해서 여기도 또 로봇 세상. 그래서 로봇은 어떤 꿈을 막 이렇게 갖게 하잖아 보면. 그런 게 또 좋은 거지 보면. 그렇게 해서 형들아, 우리가 더 앞으로 주식을 너무 이렇게 무리하면 안 돼. 주식 무리하면 안 돼. 천천히 해야 돼. 보면. 주식시장에서 상처받는 사람도 얼마나 많은데, 저도 상처받죠. 보면 상처받고 있지 보면. <laughs> 형들아, 천천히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면. 예, 그래서 이 주식시장의 어마어마한 어떤 레전드, 대단하죠 보면. 그렇게 해서 머스크 형은 진짜 천재죠. 그렇게 해서 로봇의 세상이 펼쳐지면 앞으로 기업들이, 좋은 기업들이 어떻게 이렇게 나오냐. 근데 좋은 기업은 형들아 실적이 받쳐줘야죠. 이름만 허울 뿐인 거 그런 거는 안 되고 보면. 그래서 엘앤에프 실적에 대한 부분도 엄청나죠 보면. 예, 그래서 엘앤에프에 대한 부분, 아 누가 뭐 전기차 세상 무조건 오지, 보면 2차 전지주 가면 무조건 가지 보면. 그렇잖아. 자, 이렇게 해서 자, 테슬라 강세 국내 증시에서 2차전지 관련주도 강한 어떤 모습. 그래서 국내 증시에서 2차전지 관련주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 좋습니다. 비행기 소리도 들리네. 현들아, 우리가 위대한 기업을 갖고 있어도 비행기 타고 가면서 난기류를 만나듯이 난기류를 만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대한 기업이 그 가치가 반영되는 순간까지 버티고 멀리 보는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테슬라 주가 1분기 인도한 차량이 31만 대 이상으로 지난해보다 68% 늘어났다는 이런 부분 좋지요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엘앤에프도 있겠고 이제 또 앞으로 막 치고 나가야지 보면. 그렇게 해서 자, 그런 부분이 되겠고, 자, 올해는 항상 위대한 그런 어떤 투자하기 위해서 정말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고, 자, 보면 한번 이런 어떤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벤자민 그레이엄 형이 얘기했던 좋은 투자의 비밀, 시크릿은 안전마진이라는 한 단어로 요약된다. Oh my God, destiny. 자, 벤자민 그레이엄 형이 얘기한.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예, 보면 안전마진이죠. 근데 뭐 모르겠습니다. 버핏형이 애플에 투자한 게 애플이 안전마진이 있냐 없냐 그런 거는 좀 약간 question mark인데, 전통적인 안전마진은 아니고 뭐 미래 세대의 안전마진의 느낌은 뭐 있을 수도 있는 애플이. 그래서 결국에는 안전마진 뭘까요? 내가 보면 100원을 뭐라고 할까요? 100원을 투자하면 200원의 꽃놀이패가 있는, 100원을 주면 200원의 꽃놀이패가 있는, 주는 것보다 얻는 게 많은 그런 어떤 안전마진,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그런 점. 시가총액이 어떤 게 될까요? 시가총액이 100원인데 기업이 500원의 땅을 보유하고 있어요.
100원을 주고 샀는데 기업을 샀는데 500원이라는 게 있으니까 이게 꽃내리패죠. 100원 투자해서 500원이 있는. 그럼 400원이 있잖아. 우선은 안전마진 400원이 있다는 거죠. 그런 부분. 근데 안전마진이 뭐 이런 부분, 자기의 개념에 있어서 이 파악을 하면 돼요. 보면. 그런 부분. 안전마진, 초보일수록 안전마진이 좋은 어떤 기업에 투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런 어떤 점. 그렇게 해서, 그런 부분이 되겠고. 라프해줘 여기 말해준, 이런 어떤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가치 투자자들은 많지 않아. 왜 그러면 가치 투자는 뭐 한 10년, 20년 막 기다리는 경우가 태반이거든. 태반은 아니다. 한 4, 5년 기다리는 게 굉장히 늘상이거든요. 그래서 자, 인기 높은 업종이지만 그저 그런 경영진이 운영하는 기업보다 한물간 업종이지만 훌륭한 경영진이 이끄는 기업이 100배는 더 낫다. 이런 점. 한물간 업종이지만 아주 뛰어난 경영진이 이렇게 뛰어난 경영진이 이렇게 운영하는 게 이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보면 이런 부분, 다시 뭐 일어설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 엘앤에프에 대한 부분. 야, 보면 우리가 힘들었다. 보면 우리가 형들아 정면으로 그 뿌틴 놈 때문에 우리가 정면으로 맞았잖아 보면. 그런데 결국에는 이 또한 지나가는 게 맞았죠. 그래서 이 또한 지나가고 있고 다시 한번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뭐 이런 어떤 점을 또 말씀을 드리면서, 자, 보면 형들아 어떠한 악조건 속에서도 행복을 발견할 수 있죠. 그래서 엘앤에프 지금 생각하면 이게 행복이었네 보면. 눌려줬던 상황에서 이런 부분. 다시 한번 또 좋은 모습, 익사이팅한 모습이 또 나와주는 모습. 그래서 근데 애플의 버핏형이 뭐 평생을 보유할 생각으로 샀는지 모르지만 그 대단한 형입니다 보면. 그래서 뭐 감히 형들아, 근데 진짜 평생 내가 한 40년 50년 투자할 종목을 확신을 갖는다는 거는 굉장히 또 힘든 그런 부분도 있죠. 그래서 자, 월봉에서 25만 5천원에 대한 부분 눌려주다가 다시 한번 수직으로 굉장히 또 세게 앞으로 치고 나가는 이런 부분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주봉에 대한 부분, 볼린저 밴드 하단선 형들아, 이런 어떤 하단선에 대한 부분과 다시 하단선과 하단선에서 양손으로 굉장히 또 세게 올려준 이런 부분에서 거래량 터져주면서 다시 한번 슈팅 랠리가 강력하게 또 나올 수 있는 이런 부분 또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 그래서 월봉과 주봉에 대한 부분, 일봉에서 다시 한번 강하게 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이런 어떤 모습이 굉장히 또 세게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월봉과 주봉에 대한 부분.
눌려줬던 부분에서 주가에 있어서 누르고 눌려줬던 부분에 양선을 올려줘. 그러면서 거래량 터주면서 강하게 올려줄 수 있는 모습은 충분히 되겠고, 일봉에 대한 부분 바닥과 바닥선이죠. 볼린저 밴드 바닥과 바닥선에서 그래서 5일선을 타고 다시 한번 강하게 올려주는 이런 어떤 모습이 굉장히 또 세게 보여줄 수 있겠다. 그래서 월봉과 주봉에 대한 부분이 있죠. 바닥선에서 일봉에 대한 부분 눌려주다가 5일선을 타고 강하게 올려주는 이런 어떤 포커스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또 세게 보여줄 수 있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월봉과 주봉에 대한 부분 다시 일봉에서 다시 한번 올려주는 모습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자, 아래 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안녕히 계십니다.